황정국 권사입니다. 역대하 27장입니다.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에 성읍들을 건축하며 수풀 가운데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 해에 암몬 자손이 은 100달란트와 밀 10,000고르와 보리 10,000고르를 바쳤고 제2년과 제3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5세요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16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18장 26절에서 28절입니다. 레위기 18장 26절에서 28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아멘. 오늘도 거룩한 삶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백성 각자가 거룩한 자가 되기 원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동시에 하나님 백성 각 개인이 소속된 이 공동체도 거룩한 공동체가 되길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어제 본문 또 오늘 본문대로 말씀드리면 예배를 드리고 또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하고 그런 모습은 당연한 것이고, 생활의 전반적인 부분, 심지어 이 성관계의 부분까지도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따르는 그런 거룩한 모습이 개인적으로 또한 공동체적으로 일어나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어제 본문에는 근친상간에 대한 말씀이 있었다면은 오늘 본문은 범위가 조금 확대되어서 어제는 가족의 범위까지 해당이 되었지만 오늘은 그 가족의 범위를 넘어서 이웃의 아내, 심지어 동성 간의 성관계, 또한 짐승과의 성관계까지 금하시는 말씀입니다. 23절에 분명 이러한 것들은 문란한 것들이다. 또한 24절에 스스로 더럽히는 것들이다 라고 하시면서 절대적으로 금하십니다. 조금 더 이렇게 봐주시려는 여지가 없으시죠. 단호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내용에 대해서 얼마나 엄중하게 말씀하시냐면은 성경에 보면 특히 하나님이 하지 말라라고 할 때에 이 두 가지의 종류의 단어가 쓰입니다. 하나는 로라는 단어가 쓰이고 하나는 알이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이 로라는 단어는 반복적인 행위를 금지시키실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몇 번 행동을 한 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이젠 더 이상은 안 돼. 내가 한두 번은 봐줬는데 더 이상은 안 돼. 이러실 때 로라는 단어를 쓰십니다. 반면에 이 알이라는 단어는 일회적인 단회적인 행위를 금하실 때 사용되는 이 단어입니다. 한 번이라도 안 된다는 것이죠. 한 번이라도 용서할 수 없는 거야. 이거는 절대로 해야 돼서는 안 되는 거야 라고 이런 절대적인 금지를 표현하실 때에 쓰시는 단어입니다. 봐주시는 여지가 전혀 없는 굉장히 강력하고 굉장히 냉정한 이런 금지사항을 알리실 때 이 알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오늘 본문에 이 말라는 단어가 이 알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지금 사회적으로 동성애가 너무 이슈가 되고 있고 방송이나 여러 매체를 통해서 너무나 서심없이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드러나고 있는데 이 본문 가운데에 이 알이라는 단어를 쓰셨다는 이 내용을 봐서도 이 동성애가 얼마나 큰 금기사항이고 얼마나 심각한 경고의 대상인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반대하시는 것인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시는 동안에 이런 성적인 문란함이 공동체 속에서도 일어나지 않게 하라고 하십니다. 26절에 너희 동족 혹은 너희 중에 함께하는 거류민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라 라고 엄히 말씀하시죠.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이 규례와 법도를 지키게 해서 누구도 이 성적인 문란함에 빠지는 일들이 없도록, 누구도 이 거룩함에 이탈되는 일들이 없도록 하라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성적인 부분을 왜 이렇게 민감해 여기실까요? 왜냐하면은 이 성적인 부분에 이 성관계는 생명이라는 것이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관계는 그저 사랑이라는 미명 아래 이 육체적 욕망을 풀고 쾌락을 즐기고 그런 것이 아니라 남녀가 하나가 되어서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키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귀한 이 창조 사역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원리와 창조의 그 질서에 따라서 이루어져야 되는 그런 은밀하고 귀한 것이죠. 그래서 이 성관계를 부부에게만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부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께서 처음 하와를 만드실 때 창세기 2장 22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록처럼 부부는 그저 눈이 맞았다고 그저 자신들끼리 좋아서 그렇게 맺어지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끌어 오시는, 하나님이 주선이 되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부 관계 속에서만 하나님은 성관계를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부라는 이 신비와 또 깊고 거대한 의미를 안다면은, 그리고 부부 안에서만 허용된 이 성관계의 진정한 의미를 안다면은 나의 남편, 나의 아내, 배우자를 바라보는 눈이 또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것입니다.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라고 이 고백했던 아담의 이 고백처럼 남편은 아내를, 그리고 아내는 남편을 정말 하나님의 맺어준 배우자로 서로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함께 감당하는 동역자인 것을 기억해서 서로 존중하고 아끼고 사랑하는 그 모습이 나타난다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이 금기사항을 부부에게만 한정시키시고 공동체 가운데 적용시키시는 것은 각자의 부부가 온전히 세워지고 잘 지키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반대로 당시 하등히 여겼던 여성들, 그리고 나아가 인간이라는 그 존엄성과 가치를 지키시려는 의지가 있으신 거죠. 그런 하나님의 렌즈로 보는 눈들이 이 공동체 가운데에 온전하게 통용되고, 그래서 공동체 속에 거룩함이 온전히 세우시기 원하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과 의지가 이 가운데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제도 잠시 말씀드렸듯이 하지 말라는 것은, 금한다는 것은 이 실제로는 지키라는 강력한 이 말씀인 겁니다. 월경하는 여인을 범하지 말라는 것은 그 여인의 순결, 그 여인의 성적인 부분을 지켜라라는 말씀인 것이고, 이웃의 아내를 범하지 말라는 것은 이웃의 아내의 아내를 성적으로 지키고 또한 이웃의 가정을, 그 부부를 지켜라는 것입니다. 동성과 범하지 말라는 것은 남성과 여성이라는 이 성의 구별, 이 존귀함을 잘 지키라는 말씀이고, 짐승과 범하지 말라는 것은 인간의 그 존엄성, 인간의 가치, 인간이 짐승과 같이 되지 않는 그 구별됨을, 그 특별한 의미를 지켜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창조 원리가 지켜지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통용이 되는, 그래서 누구 하나 학대를 당하거나 또한 학대를 하는 이가 없는, 억눌림을 당하거나 억눌림을 하는 이가 없는, 모두가 하나님의 그 사역자로, 동역자로 모두가 존귀함을 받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그 강력한 마음이 담겨 있는 겁니다.
그게 공동체 가운데에 거룩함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죠. 이 공동체의 거룩함을 세우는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공동체 구성원 각자가 거룩한 생활을 각자가 잘 지키고 생활하면서 그 생활들이 모여서 영향력들이 일어나고 그래서 공동체 구성원까지 확산되는 이 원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 먼저 24절에 보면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각자 먼저 스스로 깨끗해져라. 스스로 성적인 부분에서도 거룩함을 이루라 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공동체의 이 거룩함들이 공동체 가운데 이 거룩함으로 확산이 되고 영향력이 끼쳐져서 공동체의 거룩함을 세워진다는 것이죠. 지금 여름 사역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 자녀들, 청년들 생각할 때 사실 얼마나 걱정이 되고 고민이 되는지 모릅니다. 저도 딸이 두 명이 있지만은 지금 세상이 얼마나 음란하고 얼마나 쾌락적인지, 얼마나 욕망에 쩌들려 있는지 모릅니다. 원나잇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젊은이들이 서로 좋다고 싶으면은 만난 날 그날 바로 성관계를 가진다고 해요. 만나자마자 바로 육체적인 이 하룻밤을 보낸다고 해서 원나잇이라고 한답니다. 물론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은 요즘 이런 것들이, 이런 풍토들이 젊은이들에게 흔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사실이 얼마나 참담하고 비통한 사실인지 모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겠지만은 특히 우리 자녀들에게 이 성적인 부분에서도 거룩함을 지킬 수 있는 그 능력, 그 힘이 필요합니다. 성적으로 무너지지 않고 그 부분에서도 온전하게 거룩한 자가 되게 하는 그런 이끌 수 있는 힘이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 어디서 그 힘을 얻을 수 있을까요? 다른 곳이 아닙니다. 유일하게 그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놓칠 수 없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고 이 성적인 부분을 넘어서 생활의 전반적인 것에서 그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도대체 누구인지를 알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계속해서 우리 자신을 또한 우리 자녀들을, 우리 공동체의 모든 식구들을 앞에 세우고 노출시켜서 계속해서 말씀이 공급해주는 그 힘들을, 능력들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말씀을 통해 로마서의 그 말씀처럼 끊임없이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그 고민과 그 과정과 시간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각자가 이런 거룩을 온전히 세워서 이 거룩들이 모여서 공동체의 거룩까지 나아가는 그 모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온전히 통용되는, 하나님의 마음이 온전히 통용되는, 관계가 존중이 되어지고 서로서로의 그 가치가 존중이 되어지고 생명의 그 아름다움이 존중되는, 하나님 말씀이 주도하는 그런 거룩한 공동체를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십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하나님이 꿈꾸시는 이 거룩한 공동체가 우리 가정, 또한 우리 구역, 우리 부서들, 우리 교회가 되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어제도 나누었지만 이 성적인 부분을 넘어서 하나님과의 그 특별한 관계 속에서도 이 영적인 음란과 간음이 사라지고 하나님과의 그 특별한 관계가 더욱 풍성하고 아름답게 잘 지켜지는, 내 삶 속에서 하나님 말씀이 나를 살리는, 개인적으로 살리고 공동체적으로 살리는 그 아름다운 모습. 그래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서도 거룩함의 능력들이 풍성이라는 이 아름다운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에 정말 풍성하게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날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은혜를 구합니다. 오늘 살아갈 저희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들을 깨닫게 도와주옵소서. 더욱더 말씀을 붙들게 하시고 하나님의 규례를 붙들게 해주셔서 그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에 거룩이 온전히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렇게 원하시는 공동체 가운데의 거룩함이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처럼 음란하고 악한 이 세대에, 정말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무너지는 이 시대에 살아가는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붙들어 주셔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거룩함이 온 세상 가운데에, 온 영역 가운데에 선포되어지고 확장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의탁드립니다. 성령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